이 시간에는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두 축, 말씀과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의 최대의 고민이 신앙과 삶의 괴리일 것입니다. 믿는 바대로 살아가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신앙이 삶을 끌고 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런 삶이 반복되게 되면은 나중에는 아예 포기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믿는 대로 산다는 것이 안 되니까 신앙은 신앙이고 삶은 삶이지 않느냐는 것이지요. 이 시대에 믿는 대로 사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신앙 따로 삶 따로 살면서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신앙입니다. 신앙이 내 삶을 끌고 가는 동력이 되어야 하는데 신앙에 문제가 있으니 삶을 끌고 가지를 못하는 것이지요. 오늘은 이 신앙의 본질적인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 되지 않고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내 신앙의 근본 문제, 본질적인 문제를 점검함으로 내 신앙과 삶이 새로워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세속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무기력한 신앙이 아니라 역동성 있는 신앙이 되어서 내 삶을 이끌고 주도하는 믿음 생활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신앙에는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나의 신앙을 지탱하는 중요한 축이 두 가지 있습니다. 나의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 두 가지 축이 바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축이 부실하거나 그중 하나가 흔들리거나 하면은 내 신앙은 내 삶을 주도하는 살아있는 신앙이 될 수 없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신앙과 삶이 함께 일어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반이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내 삶을 주도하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기 위한 두 발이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일 절에 어떤 사람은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 절에는 자기 양심이 하인을 맞아 외식하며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거룩해집니까? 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어리고 연약한 형제를 깨우치고 양육을 받게 하여 그리스도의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과 기도라고 했습니다. 사 장 육 절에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헛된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훈련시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칠 절에 말씀과 기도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보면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히브리파 유대인과 헬라파 유대인 사이에 구제 문제로 갈등이 생깁니다. 누구는 히브리파라서 챙기고 누구는 헬라파라서 안 챙기나 서운하다, 사람을 차별하느냐, 이런 문제로 교회에, 예루살렘 교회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사도들이 두 가지 처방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지요. 첫째는 일꾼을 세우는 것입니다. 구제와 봉사를 위해서 섬길 신선한 일꾼들을 세워서 사역을 분담시키는 것입니다. 둘째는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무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그 결과로 교회가 왕성하여지고 부흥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울수록 문제가 있을수록 본질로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본질이 뭡니까? 오로지 말씀과 기도에 힘쓰는 것. 신앙생활의 두 가지 축인 이것이 튼튼해지니까 교회가 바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기본을 점검하고 본질로 돌아가는 것, 이것은 예루살렘 교회만 국한된 것이 아니며 사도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가 점검해야 할 신앙의 본질입니다. 내 삶에 문제가 있습니까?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고 무기력해집니까? 무엇을 점검해야 합니까? 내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Home sweet home이 아닙니다. 평안하지도 않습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합니까? 우리 교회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가 안 되고 여기저기서 불협화음이 일고 전도가 안 되고 싸움이 있습니다. 무엇을 점검해야 합니까? 신앙의 두 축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의 신앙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신앙의 두 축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모르는 바가 아니고 처음 듣는 말씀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 어떤 말씀보다도 중요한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귀담아 듣고 자신을 잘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짐이라. 우리의 신앙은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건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초인데 신앙의 기초가 곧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셨습니다. 어떤 상태인지 알겠습니까? 우리는 잘 모릅니다. 사십 일 금식 굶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일주일 정도 어, 금식해 보았습니다. 삼 일째가 되면은 버티기 힘들어집니다. 배고픔에 고통이 밀려옵니다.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귀한 거구나. 온 세상이 먹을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컵도 씹어서 먹으면은 맛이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 사십 일을 굶으셨습니다. 그때 사탄이 시험을 합니다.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엄청난 시험거리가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지금 아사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 절박하고 처절한 상황에서 예수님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떡보다도 말씀이 더 중요하고 더 우선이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말씀이 필요하고 말씀이 중요하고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닌 것이지요. 굶어 죽을 수 있는 상황에서 빵보다 말씀이다. 빵보다 진리이다. 그것입니다. 이 시대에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는 최고의 이슈입니다. 누구나 잘 먹고 잘 살기 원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예수님은 빵보다도 말씀을 우선시하고 빵보다 말씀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 우리 모두의 고민일 것입니다. 빵이냐 진리냐. 앞으로 여러분의 삶에 수없이 갈등으로 던져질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선택할 것인가? 진리, 말씀을 선택할 것인가? 사탄은 계속해서 미혹할 것입니다. 지금 말씀이 문제나 먹고 살아야지. 지금 예배가 문제나 거래처 사장을 만나야지.
에서가 그랬던 것처럼 지금 그까짓 것 장자권이 문제나 배고파 죽겠는데, 그래서 망설임 없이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버리는 것입니다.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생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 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육신을 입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욕구가 강력합니다. 그래서 육신에 치우쳐 육신을 따라 살기 쉽습니다. 육신을 따라 살다 보면 진리보다도 빵이 더 커 보입니다. 진리는 멀게 보이고 빵은 코앞에 있습니다. 당장 코앞에 있는 것이 중요해 보이고 급해 보입니다. 그래서 빵에 눈이 멀게 되면은 말씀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빵 문제에 급급하여 점점 신앙을 잃어가는 것이지요. 결과적으로 영은 힘을 잃어가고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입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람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그들이 먹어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혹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이러하지는 않습니까? 말씀보다도 빵이 우선이고 판단과 선택의 기준이 말씀이 아니라 빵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의 권위, 말씀의 지위를 회복해야 합니다. 말씀의 능력과 생명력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빵보다도 먼저 말씀을 찾아야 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찾아야 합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모든 문제의 해답이 빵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말씀으로 돌아오면은 혼란했던 문제들이 정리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내 삶에 새로운 질서가 생기게 됩니다. 진리 안에서 빛을 보게 됩니다. 고난도 이길 수가 있게 되고 미래가 밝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입니다. 발과 여기 길의 차이가 있습니다. 발은 매일의 발걸음입니다. 길은 내 인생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의 삶을 비추는 등불이며 나의 미래의 앞길을 비춰주는 빛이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입으로부터 나옵니다. 계속해서 흘러나옵니다. 한번 나오고 끝나는 말씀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격적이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예배 가운데 설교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영을 조명하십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보게 하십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대화가 통하느냐, 소통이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느냐, 예배 중에 말씀이 들리는가, 매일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읽혀지고 들려지고 있는가, 이것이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까? 어떤 삶이 형통한 삶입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하리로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성도는 빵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힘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배가 터지게 먹어도 힘을 쓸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말씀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회복하십시다. 다짐하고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둘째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또 한 가지 축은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의 모습, 기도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우선순위를 두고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했고 밤에 기도했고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라 하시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왜 예수님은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까? 왜 성경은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기도를 강조하고 있습니까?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첫째는 신본주의 삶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신본주의 삶을 살아라. 이 세상에는 두 가지 큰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인본주의와 신본주의. 인본주의란 인간이 중심이며 인간이 주인인 세상입니다. 모든 것은 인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인간에게 유익하면 선이며 인간에게 무익하면 악인 것입니다. 인간이 주체가 되고 인간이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모든 결정권이 인간에게 있습니다. 신을 의존한다는 것은 인간의 나약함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무시하고 기도를 조롱합니다. 기도하는 것을 부, 부끄럽게 여깁니다. 혹 여러분은 기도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인본주의를 버리고 신본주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간의 유한성을 인정해야 합니다. 능력에 한계가 있음을 압니다. 유능할 수는 있어도 전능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의 창조주 되심을 인정합니다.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나의 소유권과 주권을 하나님께 이양합니다. 자신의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전히 인본주의 강추기를 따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앞서 타락한 인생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빵에 밀린다고 말했습니다. 기도 역시 타락한 본성을 지닌 인생들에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본성을 거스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죄된 속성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성향은 자신을 믿고 자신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기도를 멀리합니다. 자기를 신뢰하며 자기를 의지하며 살려고 하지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주합니다. 하나님 없이 살다 보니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점점 기도와는 멀어집니다. 따라서 성도가 끊임없이 쳐서 복종시켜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인본주의입니다. 자기 중심주의, 자기 신뢰, 자기 의존적인 삶의 태도를 죽이지 않으면 기도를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면 하나님께서 주시면 되지 뭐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것이지요. 둘째는 하나님과 교제하게 함으로 하나님을 알고 닮도록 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짐이라. 기도가 깊어지면 하나님과 친밀해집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갑니다. 하나님을 닮아갑니다. 평생을 살아오며 살아온 노부부 서로를 잘 압니다. 그리고 닮습니다. 평생을 같이 살아도 미워하며 살면은 부부가 서로 닮지를 않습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하나님과 교제가 깊어지고 교제가 깊어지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깊은 것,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신앙이 뭔지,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는 것이 뭔지 기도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아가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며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기도의 응답으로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내가 일하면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흐르게 하는 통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교리적으로 이해하는 것과 삶 속에서 경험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그렇게 물으면은 흔히 문제가 터져야 기도하려고 합니다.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여러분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균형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말씀과 기도 함께 가야 합니다. 두 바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람으로 말하면은 두 발인 것입니다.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기도하라. 그러할 때 삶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내 인생의 열쇠는 말씀과 기도에 있습니다. 회복하면은 승리가 주어질 것입니다. 형통할 것입니다. 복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신앙의 이 균형 말씀과 기도, 신앙의 두 바퀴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로 온전한 삶을 사셔서 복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